다음은 2조 경기가 시작되겠는데요. 자, 선수들. 자, 5명의 선수가 보이고요. 선수들. 네. 자, 7레인 선수가 가장 먼저 풀아웃을 했고요. 자, 13초 초반으로 지나갑니다. 자, 이러면 이러면은 31초죠.
수영이 상당히 좋습니다.
네. 빠르면 30초까지도 가능한데요.
맞습니다. 스트로크와 킥과 모든 타이밍이 상당히 좋습니다. 자, 45m 27초에 돌파를 한 것 같은데요.
네.
과연, 네.
아, 그렇죠. 1초죠. 자, 아쉽습니다. 1초 플랫인데요. 08. 아, 조금만 더 힘을 냈으면 30초 때도 가능했었어요. 자, 2조 경기가 끝나고요. 39세 이하 평영 50 결승 3조 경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응원의 열기가 점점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네.